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트초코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절교하는 유형입니다. 네, 저랑 반모한 오침님께서 막 절교하는 유형 해달라 계속 이렇게 보내가지고 제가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. 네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! 초코야, 응? 우리, 응, 절교하자. 뭐, 뭐? 너 미쳤어? 야, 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냐? 우리 절교하면 이제 다 끝이야. 너 그래도 너 괜찮겠어? 어. 그래, 그러자. 대신 너 이 말만 너 꼭 기억해라. 너랑 내가 절교하면 넌 이제 끝이라는 거 알지? 응, 알아. 그럼, 그리고 나 친구 생겼어, 우정. 그래, 절교하자. 그러면 내가 너 없으면 왕따 시킬 거야, 알아? 그래, 왕따 어디 한번 시켜봐. 내가 어떻게 나가는지. <laughs> 그래, 알았어. 네, 여러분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정의 상황극으로 하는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이건 지금 막장이었고, 두 번째는, 두 번째는 그냥 할 말 없이 그래, 그래, 뻔뻔하게 나가는 겁니다. 네, 그럼 두 번째 유형 고고싱. 초코야, 응? 우리 절교하자. 그래, 그러자. 난 나가야지. 뭐 절교한대, 뭐 절교하겠다는데 내가 뭐 막겠어? 초코야, 응? 우리, 어, <clears throat> 절교하자. 어? 왜? 왜 그래야 돼? <laughs> 절교 안 하면 안 돼? 우리 우정한 지 우리 일 년이잖아. 아, 제발. <laughs> 사실 나 다른 우정 생겼어. 왜? 그 애랑 같이 하면 안 돼? 그 애가 우리 절교하래. 그래서 나는 절교 안 하려고 했는데 계속 그러니까 절교하라는 거 아니야. <laughs> 제발 절교하지 마. <laughs> 싫어. 나도 없이 나 너무 못 살아. 아, 제발. 음... 초코야, 어? 우리 절교하자. 왜 안 슬퍼? <laughs> 마지막 노래 부른, 노래 부르는 형. 자, 그러면 마지막 유형 고고. 초코야, 어? 우리, 응, 절교하자. 소미야, 그러지 마. 너를 왜 내가 너를 그렇게 간다 했니? 소미야, 제발 가지 마. 나는 너를 잘 챙겨줬잖아. 우리 일 년 사이잖아. 소미야, 제발 가지 마. 어? 제발. 네, 여러분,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. 네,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? 댓글에 결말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
재미, 마지막으로 재밌었다면 알림 버튼 설정 꼭꼭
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안녕. 바이바이.